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의 학과들과 부서들에 대해 쏙쏙히 알아보는 시간. 학교를 클로즈업하다 동국포커스. 여러분들은 우리 학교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학교 생활을 하다가 어느 부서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모르셨던 경험이 있다면 저희와 함께 찾아보는 건 어떠신가요? 우리 학교의 학과들과 부서들의 정보들을 모아 전해주는 시간, 동국포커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내셨나요? 어제부터 시작된 축제가 지금 한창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개최된 임석가요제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 참가자분들의 공연이 너무 재미있어서 저도 정말 재밌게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남은 축제를 재밌게 보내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사회복지학과와 파라미타 칼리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여러분과 함께 알전 아나운서 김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사회복지학과는 복지에 대한 이론과 기술을 습득하고 사회복지에 응용할 수 있는 지식에 대해 배우는 학과입니다. 전공 분야에 관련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창조적인 능력과 균형 있는 인격을 기르고 세계화의 추세에 맞는 전문적인 사회복지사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복지 현장에서 요구하는 능력과 스스로 문제점을 진단하고 평가할 수 있는 능동적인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다양한 실습 프로그램과 이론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학과에서 운영하는 동아리나 실습 등에 마음껏 참가할 수 있어서 보다 쉽게 사회복지 분야에서의 능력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복지학과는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에 처음 신설되어 그 시작을 알렸는데요. 구십삼 년에 첫 졸업생을 배출하게 되었고 이듬해 사회복지 실습실과 개별 면접실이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이천오 년에 사회복지학부로 명칭이 변경되었고 창립 십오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이 되어 사회복지학과는 동국대학교 사회대학으로 소속이 변경되었고 이름 또한 다시 사회복지학과로 되돌아오게 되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사회과학대학으로 변경되었다가 이번 이천십칠 년이 되면서 사회과학으로 다시 개편되었습니다. 사회복지학과는 학생들이 학교를 졸업한 뒤 전문적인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수업에서 탄탄한 이론 수업을 통해 현장에서 응용될 수 있는 지식들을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어 사회에서의 큰 역할을 해나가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교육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복지학과는 크게 사회복지개론, 자원봉사론, 청소년복지론, 노인복지론 등에 대해 배웁니다. 사회복지개론은 신입생들이 입문과정으로서 복지의 개론과 전공 분야에 대해 소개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자원봉사론은 자원봉사의 개념과 유형들을 이론적으로 다루고 선진국의 자원봉사활동 실태에 대해 연구하는 수업이라고 하네요. 청소년 복지론은 청소년의 발달 과정을 심리적으로 이해하고 청소년 문제와 복지에 대한 이론과 실천 영역을 이해하고 우리나라의 발전 방향에 대해 모색하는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현대 우리 사회의 복지와 사회 문제에 대해 연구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사회복지학과. 지금 이 순간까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우 여러분들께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학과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으로는 파라미타 칼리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의 파라미타 칼리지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으신가요? 파라미타 칼리지는 우리 학교의 원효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리 학교의 비교과 프로그램과 동국인의 자기개발과 같은 학사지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알씨교육 활동이 있습니다. 알씨교육은 정규 수업 외에 다양한 학습 활동을 통해 핵심 역량을 개발하기 위한 기숙형 대학 프로그램인데요. 그래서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는 학생들은 이 수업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파라미타 칼리지에서 운영하는 알씨 프로그램은 더욱 집중적이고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 백상관 일 층에 별도의 시설을 두고 있습니다. 인성, 창의, 리더십과 같은 다양한 교육 주제를 가지고 일주일, 일주일에 한 번씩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파라미타 칼리지의 프로그램으로는 글쓰기 교육이 있습니다. 글쓰기 교육 또한 별도의 시설을 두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재학생들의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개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학부교육 선진화 사업과 관련해서 학생을 위한 교육을 연구하고 다양한 교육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파라미타 칼리지의 글쓰기 교육은 앞서 말씀드린 듯이 학생들의 작문 능력과 의사 능력을 키우기 위해 개설되었습니다. 또한 글쓰기 교육 프로그램만의 별도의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어서 굳이 찾아갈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든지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하죠. 글쓰기는 크게 교과와 비교과 수업으로 나뉘는데요. 교과 수업은 일 학년 과정인 글쓰기 일과 이가 있습니다. 글쓰기 일과 이는 학교의 정규 수업 중 하나이며 일 학기와 이 학기 동안 진행됩니다. 해당 수업을 졸업 전까지는 반드시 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글쓰기 일은 문장의 원리를 익히게 구성되어 있고, 글쓰기 이는 글의 장르별 특징을 익혀 다양한 실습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교과 수업인 책 읽는 동국은 현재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멘토와 한 팀을 이뤄 한 학기 동안 두 권의 책을 읽고 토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깊이 있게 읽고 서로 의견을 교환함으로써 비판적 사고를 키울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서로 토의하고 토론하는 과정을 바탕으로 감상문을 작성함으로써 의사소통 및 표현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학과와 부서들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알씨교육이나 글쓰기 교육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에 관심이 많은 학우 여러분들은 한 번쯤 파라미타 칼리지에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사회복지학과와 파라미타 칼리지에 대해 여러분께 설명해드렸는데요. 우리 학교 파라미타 칼리지는 항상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비교과 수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과 수업과 비교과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며 매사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동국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학과와 부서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동국포커스의 김지우였습니다. 저는 매주 수요일 저녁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많이 청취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학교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학교 생활을 하다가 어느 부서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모르셨던 경험이 있다면 저희와 함께 찾아보는 건 어떠신가요? 우리 학교의 학과들과 부서들의 정보들을 모아 전해주는 시간, 동국포커스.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최재우, 기술의 김정재, 여러분과 함께한 전 아나운서 김지우였습니다.